아, 왜요? 그래도.
뭐냐고?
어, 아, 맞다, 맞다, 맞다.
우와!
이거 뜯어도 돼요?
우와! 어. 우와. 보자. 우와, 드디어 받았습니다. 우! 우! 보컬팀. 우! 예. 갑시다. 우!
자, 진짜 이거는 물 건너온
드디어. 음, 물 건너온.
그 일본 나리타 공항에서 산.
어. 어, 나리타 공항에서. 오, 아, 미쳤다. 와, 미쳤다.
어때요? 진짜 윤정한
우와. 우와.
건가?
응.
응. 조심히 뜯을게요.
응. 응.
조심성이 없지만 딱 옛날 사람 티나죠.
따라따라따.
우!
우.
볼게요. 볼게요 지금.
와, 미쳤다. 이 콘서트를 갔었어야 되는데, 우리가 맞지? 아, 호시요?
정한이 항상 끝에 있더라고.
어. 아, 이게 애들의 이제, 어, 와, 난 올랐지.
이게 이제 그거지. 십오 년도부터 이십사 년 동안 땅을 보고 난 올랐지. 그거죠 지금.
딸 보고 계속 올랐지. 정상까지.
아, 자.
아니에. 아, 저 청춘 장가 청춘 장가.
이분들 아, 아디다스랑 뭔 일 있나?
<laughs> 뭘 했겠지? 뭔 일 있냐니?
그니까 나도 아디다스를.
응, 와.
근데 그거 알죠? 약간 아디다스 입어봤는데 그, 그 느낌 안 나.
아, 그렇지 안 나지.
어.
파, 파, 파예, 파, 파, 파예. 아, 진짜 대박이다.
와. 이거 진짜 좋다.
응, 이거
캐럿이랑 찍은 거.
아, 갔었어야 되는데.
근데 뭐, 어, 여기도 한이 있다.
응. 아니.
와.
아, 진짜.
에필로그, 인터뷰.
응.
와, 진짜. 정한이답다.
저 호식 읽어볼게요.
응, 응, 진짜. 호랑이.
와, 오래오래 열심히 지독하게 활동하겠대. 아, 진짜 감동이다.
어, 진짜.
와. 아, 이거 그때 영화 봤을 때 뒤에 있던 엔딩 무슨 크레딧인가 그거구나.
어, 오.
일본에서
물 건너.
물 건너 나리타.
어, 뭘까요? 와, 미쳤다.
영롱하죠?
야, 진짜.
나도 사고 싶다 이거.
아, <laughs> 제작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근데 아니, 지켜줘야지.
어, 지켜줘. 그렇지. 아, 미쳤다. 아,
정한.
아, 진짜.
이게 진짜 근데 이게 이 눈을, 코를, 입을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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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일, 너의 눈, 코, 입.
조용 조용 제발 조용. 어. 진짜 이게 미쳤음.
어, 어, 어.
이거 진짜 펼치, 펼치지도 못했어. 아까워가지고. 여기 있거든요. 제가 이제 처음 펼칩니다.
어, 어, 어. 예, 앞으로 좀 해주세요.
왜냐면 팔월, 알았어요.
예, 음.
팔월 달에 샀지만 처음을 함께하기 위해 진짜 미쳐.
와, 미쳤다.
가까이 봐야 돼.
야, 영화 미쳤다. 와. 우와, 미친 거 아니야? 아, 미쳤네? 아, 민정아 미쳤네? 아, 미쳤냐고!
이게 진짜 와, 우리 천년돌씨.
와, 진짜.
와, 근데 이거
와, 와, 진짜.
정한이 여기 점 있더라.
어, 아,
자, 이렇게.
아, 진짜 미쳤다, 이거.
근데 이거는 번역기를 바로 쓰시면
일본 말, 아, 예, 써볼게요. 예, 끝.
끝!
와.